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요즘 갭투자라는 키워드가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갭투자라는 키워드가 언론사에서 실으면은 조회수가 꽤 잘 나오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싣고는 합니다. 하지만 정작 공부해 보시면은 갭투자를 이해를 하게 되면은 이번 시장이 왜 이렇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언제쯤 시장이 점점 살아날지를 생각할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되거든요. 그걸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규강의 십팔 기는 접수 기간이고요. 접수 데드라인이 이틀 남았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거든요. 그래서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집코노미에 나가서 여러분 앞에서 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발표했던 내용인데요. 제가 한 얘기입니다. 월세 가격이 주택시장 예측 가늠자. 최근 주택임대차 시장에서 심화하고 있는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부동산 시장의 방향을 가를 최대 변수라고 분석했다. 유튜버 함태식 얼음공장 운영자는 월세 가격이 한계치까지 치솟아 월세 수요가 전세나 매매시장으로 다시 유입되는 시점에 시장이 정상화하고 가격도 반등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게 거의 일 년 반 전에 한 얘기예요. 그는 다만 실수요자들이 감당할 수 있는 월세 가격 상한이 얼마인지 가늠하기 어렵다. 왜? 역사적으로 한 번도 없으니까. 요 내용을 제가 일 년 반 전, 사실 이거 더 오래됐었는데 그때부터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게 시장에서 사인이 나오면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거의 지금 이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지금 요즘 이거에 대한 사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요번에 정규강의 십팔 기 준비하면서 막 이렇게 막 흥분해서 떠드는 거예요. 저는 이걸 되게 오래 기다렸거든요. 시장이 작년이랑 다른 모습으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전 여러분이 알고 시장을 대비하는 게 맞다라고 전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요 내용에 대해서 일부를 오늘 영상에서 다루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기사 한두 개를 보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보시면 보세요. 하루 전, 최근이죠. 갭투자 늘어나나. 이십삼 년도 팔월 갭투자 늘어나나. 이십삼 년도 유월 갭투자, 이십삼 년도 사월 갭투자, 이십이 년도 일월 갭투자예요. 무슨 말이냐? 갭투자란 단어는 어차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좀 올라가면은, 그리고 이 통계적으로 전세를 끼고 계약한 게 올라가면은 갭투자가 늘어난다고 무조건 기사를 띄워요. 왜 그러냐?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것 자체는 큰 의미를 둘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기사들 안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갭투자의 주인공이 누군지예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부분인데 이거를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이 부분을 이해해야 시장이 언제쯤 살아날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갭투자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갭투자의 주인공은요, 세입자예요. 자, 어떤 분이 집을 사서 전세로 잔금을 치르려고 해요. 근데 세입자가 없어요. 이거 요새 많이 겪고 있잖아요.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갭 투자는 전세를 구하는 세입자의 수요가 없으면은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성립이 안 되면 가격을 낮추던 다른 형태로 돈을 메꿔 넣듯 아니면 계약이 빵꾸가 나겠죠. 그러니까 세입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요새 기사를 보면 갭 투자가 늘어난다고 하잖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지금은 전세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전처럼 전세입자를 쉽게 구할 수 없습니다. 세입자분들이 전세를 계약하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왜 그러냐? 전세 사기란 공포심이 끝나지도 않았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번 시장이 무너질 때 여러분이 자세히 보시면요. 매매가가 먼저 무너진 게 아니라 전세가가 먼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전세가의 하락폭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이건 왜 이럴까요? 이건 예전 시장으로 돌아가면은 답이 나옵니다. 전세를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천십 년 이전에는 주로 자기 돈을 많이 활용했지만 이천십 년 이후로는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전세 안정화를 위해서 이천십삼 년도에 전세자금 대출을 더 좋게 풀어줬고 지난 정권에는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전세 대출을 정말 말 그대로 절이었잖아요. 금리가 낮으니까 정말 많이 풀어줬어요. 물론 매매에 대해서도 많이 풀어줬는데 매매 대출을 묶어 나가는 동안에 전세 대출은 거의 그대로 뒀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면 여러분 중에 전세자금 대출을 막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꽤 많았는데 정부 입장에선 하기 어려웠죠. 서민의 주거 안정을 해칠 수도 있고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을 막아버리면 지난 이 년 동안에 일어났던 현상이 일어납니다. 바로 월세가 상승하게 됩니다. 별로 좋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야. 하지만 문제점은 뭐였냐면 전세자금 대출이나 매매자금 대출이 정말 빠른 속도로 저금리에 쭉 풀리다가 갑자기 얘가 대출 중지를 때린 다음에 금리가 일곱 배가 순식간에 올라가면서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살아날 방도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나마 세입자분들은 보증보험이 있었기 때문에 돌려받을 확률이 상대적으로 올라갔지만 집을 가진 분 중에서 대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웠죠. 그러니까 한 단계 더 들어가면 이번에 무너지기 전에 시장은 이런 구조인 거죠. 집을 가지고 있는 분이 갭 투자를 했어요. 전세입자를 끼고 갭 투자를 했어도 전세입자가 대출을 끼고 있으면은 이 아파트는 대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세입자가 없다. 자기가 주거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대출을 받으면 또 대출을 끼고 있는 거예요. 대출을 끼고 월세 세팅한 사람도 대출을 끼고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순수 현금으로 전세로 들어가거나 순수 현금으로 매매를 하신 분이 아니고서는 전부 다 대출을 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순식간에 올라갔는데 얘가 갑자기 와장창 무너지면서 시장이 으깨진 거죠. 그러면 이때 먼저 무너진 사람이 누구냐면 전세입자가 먼저 무너진 거예요. 하지만 전세입자가 먼저 무너진다고 전세입자분들이 망하는 건 아니에요. 돈을 돌려받아야 하니까요. 하지만 반면에 집주인들은 무너지면서 전세입자의 돈을 못 돌려주면은 전세 사기 키워드가 뜨게 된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세입자는 망했다는 표현이 약간 무색하게 아무튼 돈을 돌려받았어요. 하지만 그 다음에 또는 신규로 진입할 때 대출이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금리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전세가 아니라 월세를 찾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월세가 사상 최대치로 올라가고 있는 거고 이제서야 조금씩 전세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갭투자, 전세금으로 잔금을 치르려는 분들에게 조심 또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동산 공인중개사 그 사장님이 전세를 맞출 수 있다고 해도 제이, 제삼의 안전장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수요가 전세가 아니라 월세를 많이 바랍니다. 물론 서울의 일부 단지, 일부 동네는 전세 물건이 부족할 정도인 건 많지만 과거 시장을 경험한 제 입장에서는 전세 수요가 그 체결 강도가 높지 않다라는 겁니다. 즉 정리하자면 전세 자금으로 잔금을 치르는 갭 투자는 여전히 과거에 비해서 리스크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갭 투자가 늘어난다. 어떤 통계를 보니까 갭 투자가 늘어난다는 거의 함정이 뭐냐면은 앞에 이미 전세가 껴져 있는 물건을 사도 갭 투자로 잡힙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급매를 던지거나 급하게 판 사람들이 누구예요? 다주택자나 갭 투자했던 분들이 많이 던지는 게 맞거든요. 내 집 한 채 갖고 있는 분들은 잘 안 던져요. 그러면 그분들의 물건을 살 때 어떻게 되겠어요? 전세가 껴져 있을 거예요. 입주하고 싶은 분은 이걸 안 살 테고 사뒀다가 나중에 입주할 분들은 이런 걸 살 수도 있겠죠. 즉 갭 투자가 늘어난다는 뜻이 내가 집을 산 다음에 전세자금으로 잔금을 치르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얼씨구나, 한 일억이면 되겠다, 이억이면 되겠다, 이 얘기만 듣고 들어가시면 낭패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키워드인데요. 이번 시장이 망가진 이유를 제가 대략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출을 썼던 사람들이 금리가 급변하면서 무너져 내렸는데 그 안에 표현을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죠. 임차인이 먼저 무너졌고 그 다음에 임대인이 무너진 거예요. 그러면 이번 시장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임차인이 살아나고 임대인이 살아나야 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임차인이 무너지고 임대인이 무너졌던 시장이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그 수순은 먼저 임대인도 살고 임차인도 살아야 돼요. 하지만 임차인이 먼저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보셨을 때 지금 시장의 데이터 중에서 어느 걸 봤을 때 임차인이 살아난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임차인이 월세로 도망갔다가 다시 전세 시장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그나마 이 안에서 회복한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임대인은 언제 회복이 될까요? 이 전세입자를 어느 정도 이상 편하게 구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와야 돼요. 전세 수요가 충분히 살아나야 이분들이 매매를 고민을 하던 또는 이분들과 계약을 해서 잔금을 치르는 갭투자가 성립이 되던 이런 생태계가 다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막 투기하자 이렇게 들리시겠지만 지금 그런 투기를 논하기에는 시장이 여전히 침체장이기 때문에 시기상조입니다. 즉 시장은 아직 제대로 살아나지도 못했는데 작년에 저가 매수하시는 분들 때문에 뭐 반등한다, 이제 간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건데, 그래서 저는 그런 시장 안에서 여전히 침체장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 봤을 때 지금 시장이 살아난다는 건 단순히 저가 매물이 걷힌다기보다는 망가졌던 시장, 거기 소비자들이 망했다가 다시 시장으로 복구가 돼서 돌아와야 되는데 전 그 첫 단추가 월세와 전세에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거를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즉 갭 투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키워드는 시기마다 해석이 달라요. 저는 그 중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갭 투자가 뭐 늘어난다, 전세가가 올라간다, 월세에서 전세로 간다, 이런 기사는 아직 안 나왔지만 이런 것들은 지금은 비로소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나왔던 거예요. 이런 얘기들은 큰 의미가 없는데 그때그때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요번에 정말 열심히 다니고 분석을 하면서 시장이 달라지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데 작년의 반등과는 다릅니다. 시장을 이번에 충분히 분석을 해보시고 공부를 하신다면 앞으로 다가올 시장에 내가 원하는 걸 얻을 확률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때보다 열심히 하고 싶은 요즘이거든요. 지난 이 년 동안 힘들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동참하셔서 같이 열심히 해서 이 부동산 영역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 만들어가든 가져가든 이런 능력을 키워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